황금 같은 주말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곱 중학교 도서관 가던 복도에서 청순한 그녀의 모습에 첫눈에 반했습니다. 하얀 피부에 긴 생머리, 안경에 가려지지 않는 이쁜 얼굴, 심지어 그녀는 목소리가 너무 예뻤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입대 휴가 전역하는 순간까지 제 이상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답이 없었지만 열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는 없으니까요. 한 번은 만나 줘야 이 친구가 날 보내 주겠구나 하는 마음에 첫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어렸던 우리 1년 9개월에 불타는 열애 끝에 헤어졌습니다. 헤어졌지만 헤어진 것 같지 않은 기분. 마치 붉은색 실이 새끼손가락에 서로 묶여 있는 것처럼 결혼은 성렬이랑 해야 할것 같았습니다. 아이만 없으면? 성렬이가 결혼만 안 했으면 내가 다시 만나서 결혼해야지? 2년이 지난 어느 날 전화를 걸었습니다. 처음이었습니다. 매달리기만 했던 저에게 매달리라니. 계속, 계속 더 매달리게 하고 싶더군요. 그렇게 다시 4년의 연애, 연애 끝에 우린 드디어 영원히 헤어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평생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언제나 곁에서 든든하게 힘이 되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사랑이 무엇인지 누군가 물어왔을 때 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서로를 떠올리던 그 마음으로 저희 둘 부부가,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2023년 9월 23일, 9월 23일, 23일 신랑 양성열 신부 이예리 you know my love oh my love oh my love oh my love to you oh my love oh my love oh my love to you 내가 너 정말 아들고 싶을요 I've never loved so much that it pains when I'm with you and when you're away. My thoughts are so incomplete, I can't put my finger on this feeling. I wanna call it love, but I'm not. That is all oh, it oh, it is. Oh, I know someday I love to say. 대신해서 결혼식에 참석해 주시고 빛내 주신 여러분들께 혼주들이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so 저문에서 걸어 나오는 눈부시게 아름다운 친구 이애리 양을 양의 힘찬 박수와큰한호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친구 등장 음. 지금 한 혼인서양 약속을 평생토록 잘 지키며 어떠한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신부를 한결같이 사랑하고 남편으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맹세합니다! 오케이. 다음은 신부에게 묻겠습니다. 앞으로 긴 일생 동안 지금의 마음을 변치 않고 신랑을 한결같이 사랑하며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좋습니다. 신랑 신부 확실한 대답으로 이제 성원을 선언하겠습니다. 성원 선언문, 신랑 양성열 군과 신부 이예리 양은 지금 일가, 친척, 친지와 여러 하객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같이 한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제부터 서로는 가장 친한 친구가 되고 동반자가 되어 상대의 장단점을 모두 끌어안는 것이 사랑이라는 걸 명심하면서 지혜롭게 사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에 양 가족과 여기에 모인 모든 분을 대표하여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 증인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신부 아버지 이경석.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청해드리겠습니다. I found love in the loneliest city on earth. Where people hurt people so they don't feel hurt. I found love in the loneliest city on earth. I remember winter nights Being wrapped up in your eyes the, way we the world go by Wish I could've changed your mind Cause I found love in the loneliest city on earth Where people hurt 우리 듬직한 사이 성렬이 그리고 예쁜 딸 예리 결혼을 축하하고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기 바라면서 아들 딸 하나씩 낳고 꼬나스로 하나씩 더낳으면 좋겠어 사랑해 <웃음> <웃음> 안녕 우리 성렬이 우리 예리 너무 고맙고 사랑하고 늘 행복하게 우리 잘 살아가보자 사랑해 i love you. <laughs> 하트여보. <laughs> 우리 애리 착해서 성이랑잘살 거야. 행복하게 잘 살아라. 우리 아가 애리야. 사랑한다. 잘 살자.